어, 네 여러분, 어, 일랜시아 삼십팔 화입니다. 자, 일단은 지금 어빌리티는 어, 구십 점 육구까지 키워놓은 상태예요. 어, 사실은 이제 사냥한다기보다는 어, 요렇게 짱 박아두고 어, 스페이스바 켜놓고 그냥 계속 기다립니다. 그냥 그냥 뭐 죽으면 죽고 뭐 살면 살고. 어, 그리고 지금 보시면 짜잔, 어, 검은 구름의 돌 힘 다섯 개, 어, 검은 구름의 돌 공격력 다섯 개, 아, 요렇게 또 선물을 받았습니다. 아, 근데 진짜로 무지하게 안 올라요. 무지하게 안 올라. 아, 맞다. 그리고 짜잔, 어, 이것도 있어요. 이것도 보이시죠? 물리 방어력 삼십 증가, 그리고 마력 삼백 증가, 그리고 공격력 삼십 증가. 어, 너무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어쨌든 진짜 안 올라요. 이거를 낀다고 해서 사실은 뭐 더 세지고 그런 거는 뭐 눈에 띄게 세지고 그런 건 없습니다. 똑같아요, 사실 어떻게 보면. 자, 다만 어, 보이시죠? 제가 맞았을 때 데미지가 한 십에서 한 십오 정도 사이? 어, 데미지가 줄었어요. 아, 그리고 영상 처음서부터 많이 받은 것 같긴 한데 여기 보시면 신발, 바지, 그리고 옷, 수영 모자 이게 다 바뀌었죠. 근데 지금 조금 이게 신기한 게 아이템 옵션이 붙어 있어요. 붙어있는 옵션들은 크게 좋은 건 없습니다, 사실. 어, 좋은 건 없는데 여기 보면은 체력 회복 속도 구에다가 전체 옵션이 전부 다 힘이 다 들어가 있어요. 아, 근데 안 받을 수가 없었어요. 이거를 주시려고 삼 일 동안 노동을 하셨다 합니다. 근데 어떻게 안 받겠습니까, 여러분들? 안 그렇습니까? 어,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그렇지만 어, 세공을 이제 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laughs> 어, 세공을 <laughs> 어, 이거는 그냥, 어, 이제 다른 거를 이제 만들어 가지고, 어, 조금 조금씩 spec up 하기 위해서 요거는 이제 만들어 나갈 것 같고, 근데 눈치가 좀 빠르신 분들은, 어, 아마 지금 딱 채셨을 것 같아요. 보시면 이게 난 널 좋아해 님께서 만드신 아이템을 보면 레벨 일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보이시죠? 아이템을 제작을 했을 때는 이렇게 누가 만들었고 그리고 옆에 무슨 색이고 레벨 일 뭐 이런 식으로 나와요. 제가 지금 끼고 있는 신발이나 가니쉬, 수영 모자 이런 거 보면은 레벨 이라고 나오거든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사실은 좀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처음 알았고 처음 들었고 슬프기도 하면서, 어, 재밌는 얘기가 될 것 같아서 정확한 내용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카더라, 어, 그렇다더라 라고 그냥 가볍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기서부터는 이해를 돕기 위한 화면 자료가 들어가고 자막은 없을 예정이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우선은 보시다시피, 어, 아이템을 제작을 했었을 때 이런 식으로 레벨 일이라고 적혀있거나 하얀색, 그리고 누가 만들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일랜시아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복사템이라고 있죠. 엄청나게 강력합니다. 그걸 하나 꼈었을 때 몬스터가 한 방에 죽고 진짜 상상 이상의 데미지가 나오고, 어, 그게 실제로도 사용하신 분들이 많죠. 왜냐면 기존에 있던 아이템만으로는 부족함을 느껴서 그거를 만들었다. 근데 뭐 그게 뭐 지금은 뭐 그게 안 좋은 거다 좋은 거다 이걸 따지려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 제가 여기서 말씀드린 거는 여기에서 옵션을 봤었을 때 이거는 복사템이 아니에요. 그리고 누가 보더라도 이거는 게임 내에서 정해놓은 옵션 값입니다. 옵션 값. 만약에 인위적으로 복사템을 만드는 것처럼 뭔가 버그를 이용해서 만들었다라고 하면은 데미지도 엄청 세고 엄청 강해야 될 텐데 이거는 그렇지가 않아요. 보면은 힘 오 증가, 이거 같은 경우는 구름의 돌을 이용해서 제작을 하셨다고 했어요. 사실 일랜시아 하시는 분들 알 거예요. 일 증가 이 증가는 발톱 때만큼도 효과를 못 느껴요. 있으나 마나한 사실은 효과입니다. 어. 어, 제가 그래서 이거를 한번 물어봤어요. 이제 사람들, 사람들한테 이렇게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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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봤는데, 잠깐 패순이 화면으로 좀 이해를 좀 도와드릴게요. 자, 패순이 화면으로 왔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어, 반바지 수선, 바지 수선, 어, 가니쉬 수선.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만들려고 할 때는 요리나 재단이나 목공이나 모든 거는 지침서가 필요합니다. 일랜시아는 일 다시 일 지침서, 일 다시 이 지침서, 일 다시 삼 지침서. 근데 지금 재단 같은 경우는 사 다시 십칠까지가 어, 끝입니다. 그리고 사 다시 십칠까지 재단을 했었을 때 아이템의 레벨은 아까 패도리에서 봤던 레벨 일 아이템이랑 동급이에요. 네, 한마디로 뭐냐면 레벨 이짜리 아이템은 일랜시아에서는 제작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패도리로 돌아가서 얘기를 하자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레벨 일짜리입니다. 여기까지가 재단 지침서 사 다시 십칠에 표기된 니홈 모자의 레벨이에요. 레벨 일까지가. 그리고 제가 지금 끼고 있는 건 레벨 이인 거예요. 근데 우리가 지금 현재 알고 있는 복사템처럼 엄청 강한 아이템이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일반 옷이에요. 일반 옷인데 옵션이 조금씩 붙은 거. 그냥 조금씩 붙은 것도 진짜 티도 안 나요. 티도. 진짜 눈곱보다도 티가 안 나요. 정말 미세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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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도의 그런 정도의 옵션인데, 그럼 이걸 어떻게 제작을 했냐. 제가 지금 말하는 거는 카더라입니다. 정확한 정보는 아닐 수가 있어요. 어쨌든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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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제가 얻은 정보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일랜시아에서는 레벨 이짜리 아이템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없는데 이렇게 만드는 거를 찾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찾았는데 어, 일랜시아에서 구현되지 못한, 하지만 리소스는 들어가 있는 거죠. 게임 안에. 어, 구현되지 못한 업데이트 내용이지만 이게 사실은 준비가 돼 있었고 미구현된 업데이트 내용이었다. 언젠가는 할 내용이었다. 이 전편이나 이 전전편에서 보면은 제가 강화 작업을 할 때 검은 구름의 돌이나 하얀 구름의 돌 만들기 전에 붉은 구름의 돌이라고 있었잖아요. 붉은 구름의 돌도 마찬가지로 선택사항이 있지만 막상 만들려고 하면은 아직 뭐 밝혀지지 않은 뭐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구현되지 않은 것들이 많더라고요. 자, 일단은 보시기 쉽게 이해를 말씀드리면은 레벨 일 아이템까지는 제작할 수 있게 구현이 되어 있고, 레벨 이짜리는 구현을 할 수 없도록 아직은 업데이트 되지 않은 내용입니다. 하지만 이게 리소스에 있다. 그렇다면 이거를 누군가가 게임을 뜯어서 확인을 해본 거라고 밖에 말을 할 수가 없잖아요, 사실. 이거를 제가 물어 물어서 이렇게 아이템을 받긴 했는데, 자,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여기 아이템 창에 보이는 검 보이시죠? 검. 이 대거. 이 대거를 끼면은 보이세요? 노란색 바지입니다. 노란색 바지. 자, 아이템 창을 보면은 바지에 이렇게 검이 들어가 있어요. 그럼 이게 왜 이렇게 누가 사람이 만들었냐? 아니에요. 이 옵션을 보면은 옵션은 개똥 쓰레기입니다, 사실. 그럼 이게 왜 아이콘이 왜 바지가 아니라 검으로 돼 있냐? 이건 그냥 제 추측이거든요. 제 추측인데 바지에 대한 피엔지나 제이피지 사진 업로드를 그냥 잘못했다. 어, 잘못 연결해놨다. 그래서 레벨 이의 바지를 만들었었을 때 바지 모양이 나와야 되는데 양손 대거에 피엔지 파일이 어, 연결되어 있다. 하나 더 말씀드리면 포프네스 마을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곳에서도 지도를 보면은 전부 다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리고 로렌시아도 마찬가지고 크로노시스도 마찬가지고 세레니카도 마찬가지고 모두 다 모든 건물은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업데이트가 된 게 퍼프네스 마을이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여기 보면은 아직 들어갈 수 없도록 설정해 놓은 집이 이렇게 세 군데가 있더라고요. 이게 그냥 빈 건물이 아니고요. 일랜시아 하시는 분들이 아실 거예요. 이런 건 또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 들어갈 수가 없다. 이런 집이 여기에 세 군데가 있어요. 이렇게 집 문을 만들어 놓고 들어갈 수 있도록 입구도 만들어 놨는데 들어가지지가 않습니다. 어쨌든 결론적으로 말해보자면 이 옷은 현재 씨티라는 걸 통해 가지고 구현되지 못한 거를 구현해낸 겁니다. 이거를 제가 선물로 받아서 사용을 하는데 사실상 이걸 낀 데서 제가 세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체력 회복 속도도 똑같습니다. 일랜시아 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회력, 체력 회복 속도는 구에서 십 정도만 되면은 사실상 더 올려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 외적으로는 뭐 옵션이 뭐 붙은 게 있다 하더라도 뭘 올려준다기보다는 레벨 이짜리 아이템을 끼기 위한 조건들만 붙어 있어요. 옵션이 보면 몇 이상 착용, 몇 이상 착용, 몇 이상 착용 요렇게요. 그래서 뭐 딱히 뭐 이렇게 옵션이 뭐 주렁주렁 뭐 달린 것 같지만 어질 일 증가, 뭐 바이탈 일 증가, 뭐 물리방어 이 증가, 마법방어 일 증가 뭐 이런 게 있어도 사실은 진짜 티도 안 납니다. 우리 일반 게임에서 뭐 힘 일 오른다고 뭐 더 좋아지고 뭐 민첩 일 오른다고 뭐 갑자기 강력해지고 그런 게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원래 준비가 되어 있던 어, 아이템이다. 그거를 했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왜, 왜 말씀드리냐면 어, 기분이 되게 묘하더라고요. 아, 일단은 뭐 이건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인데 이런 거를 다 준비를 해놨단 말이죠. 일랜시아에서도. 여러분들도 보시기에는 이거 낀다고 해갖고 제가 무지막지하게 쓰진 않습니다.
어, 좀 전에 영상 초반부에 보셨다시피 데미지는 사실상 똑같아요. <laughs> 어, 뭐 강화가 하고 힘이 붙었는데도 어, 한 데미지 뭐 백육십, 뭐 백삼십, 백오십, 뭐 백칠십 나오는 건 똑같습니다. 그것도 격려의 바람 아이템 쓰고요. 한 삼십 방 때려야지 죽는 건 똑같아요. 근데 제가 궁금한 거는 어, 왜 이렇게까지 그럼 준비를 해놓고 업데이트도 못하고 왜 게임을 운영을 중단했어야 됐을까? 가 사실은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갑자기. 그리고 하나 더 조금 드는 생각은 뭐냐면, 레벨 이짜리를 제작을 할 수 있는 게 옷만 있진 않았을 거예요, 분명히. 무기도 있을 거고 방패도 있을 거고 직업복도 있었을 거고 목걸이도 있었을 거고, 모든 게 다 레벨 이를 제작할 수 있는, 한마디로 상인이 제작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은 레벨 이까지 제작할 수 있게 당연히 준비를 해놨을 건 말이죠. 옷만 했을 리는 없을 거고, 뭐 검, 방패 뭐 다 마찬가지일 겁니다. 근데 왜 그거를 다 준비를 해놓고 업데이트나 공개를 하지도 못하고 갑자기 운영을 어, 중단을 하고 무정부 게임이 됐어야 했는가. 이것도 보면은 바지잖아요. 아까 보시다시피 얼음 방패 빼고, 아, 아까 보시다시피 이거 빼고 검의 아이콘인데 능력은 바지예요. 그러면 검의 아이콘이라고 해서 더 세냐? 아니에요. 그냥 검의 아이콘이에요. 오히려 힘이 붙지도 않았어요. 그냥 바지예요. 그냥 바지인데 레벨 이짜리. 바지가 바뀌죠. 노란 바지입니다. 그냥 노란 바지. 그 말은 즉슨 이 바지에 대한 아이콘이 어, 실수로 잘못 올라가 있었다. 잘못 연동되어 있었다. 근데 이것도 체크를 못할 정도로 급하게 운영진들이 전부 다 떠나가야 했었던 이유가 되게 갑자기 궁금해지더라고요. 왜냐면 레벨 이를 제작할 수 있는 단계를 준비를 해놨고 심지어 재료도 있고요. 왜 그래야만 했을까가 사실은 좀 궁금하기도 했고, 그렇다더라라는 말만 듣고 이것저것 정말 많이 찾아봤어요. 근데 우연치 않게 발견한 게 하나가 있는데, 맨 마지막에는 사 다시 십칠의 니혼모 모자라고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현재 몬스터를 죽여가지고 얻을 수 있는 지침서입니다. 재단 지침서 사 다시 십칠 니혼 모자. 제 생각은 일 다시 일부터 사 다시 십칠까지 있듯이 오 다시 일부터 아마 구 다시 십칠까지 있을 겁니다. 근데 이 씨티를 제작을 했던 사람이 제가 보기에는 어, 이렇게 필요한 것들만 해가지고 이렇게 만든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재료들이 있어요. 필요한 재료가. 이 필요한 재료가 명시되어 있다는 건 뭐냐면 게임 안에서도 이게 설정이 되어 있다는 소리거든요. 이 재료가 있어야지만 이걸 만들 수 있다. 그 말은 즉슨 준비를 해놓은 게 맞다. 예를 들어서 이 씨티라는 걸 가지고 레벨 이짜리를 창조해냈다. 근데 이거는 개발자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없는 아이템을 창조해낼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어떤 아이템을 그걸 만들기 위한 재료를 이렇게 정해놓고 설정을 해놨다 라는 거는 사실인 거죠. 그렇지 않으면 이 씨티를 통해서 만든 사람이 뭐하러 재료를 만들겠습니까? 그쵸? 재료 없이 만들어버리지 그냥. 무슨 버그템 만들듯이. 그래서 조금 아, 일랜시아라는 게임이 비운의 게임이구나 라는 생각이 사실 들더라고요. 어, 어쨌든 좀 씁쓸함은 사실 어, 좀 감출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업데이트를 할 만한 소스들이 있었다는 소리거든요. 이게 리소스가 있었고 수정해야 될 부분도 있었고, 우리가 하나의 업무라고 생각해보자고요. 업무. 이걸 우리가 하나의 업무라고 생각을 해보면 충분히 업데이트 할 만한 소스도 있었고, 그리고 수정해야 될 일도 있었고, 지금 이 부분이 옷뿐만이 아니라 무기나 방패, 뭐 세공 관련돼서도 분명히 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어떻게 하신지 모르겠지만 게임을 다 뜯어보신 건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씨티로 통해서 구현되지 않았고 일랜시아에서 준비해놨던 아이템을 구현을 해내신 거잖아요. 찾아가지고. 그리고 일랜시아에서 이걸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재료라고 명시해놓은 것도 찾아내신 거고요. 그러니까 뭐가 이게 뭔가 뭐지 싶으면 <laughs> 뭐가 이게 뭐지 싶으면서도 어 솔직히 말하면 반가운 게 있어요. 조금 솔직히 말하면요. 복사템에 대한 인식, 그리고 어, 매크로에 대한 인식 안 좋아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게임을 하는 사람들은 그거 없으면 어떡해 라는 분위기는 사실 있습니다. 있고, 그리고 그 외적으로 일랜시아를 즐기고 보고 새로운 뉴비들은 그러한 것들이 일랜시아 시장을 망쳐놓는다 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사실은. 근데 지금 제가 낀 아이템은요, 힘이 세지는 것도 아니고요, 복사템도 아니고요, 뭐 그런 것도 아닙니다. 뭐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금 보면은 이 아이템마다 설명이 붙는 게 있거든요. 이것도 똑같아요. 그냥 가니쉬 같은 경우는 긴팔 윗도리, 이 설명도 똑같아요. 이거는 준비를 해놨다는 소리거든요. 준비를. 레벨 이, 레벨 삼, 레벨 사. 그리고 사냥터 같은 경우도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저처럼 지금 이렇게 그냥 아이템 순정으로 키우시는 분들은 사냥 진짜 힘들어요. 제가 지금 다시 가서 보여드릴 수도 있는데 honeybee 한 마리 잡으려면 진짜 못해도 한 스물다섯 방에서 삼십 방을 때리죠. 그래야 한 마리 잡고. 그럼 이렇게 다 준비를 해놓고 왜 갑자기 떠나가야 됐을까? 준비해놓은 것들도 다 버려버리고, 여기 있는 것처럼 아이템을 수정을 해줘야 되는 것도 있는데 이것도 다 버려버리고 무정부 게임이 됐어야 했던 이유가, 그만큼의 무게가 있는 이유가 뭐냐는 거죠. 궁금해요, 사실. 궁금하기도 하고 아쉽기도 하고요. 아, 레벨 이로 만들 수 있는 아이템이 이렇게 진작에 있었다면 사람들은 또 여기다가 검은 구름의 돌이나 하얀 구름의 돌을 써가지고 또 강화도 하고 뭐 이렇게 하면서 이런 재미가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거를 일반 유저가 어쨌든 씨티라는 프로그램을 쓰긴 했지만 그걸 찾아내서 이렇게 구현해놨다는 게 전 되게 씁쓸하면서도 솔직히 말하면 반가운 것도 있어요. 왜냐면 이게 복사템은 아니잖아요. 네, 복사템은 아니고 우리가 이 수치를 인위적으로 버그를 써가지고 뭐 힘을 오백이나 천 아니면 뭐 민첩을 뭐 오백이나 천 뭐 이렇게 만들 수는 있지만 그거는 버그잖아요. 근데 이거는 순정 그대로 아이템을 만든 거를 체력 회복 속도랑 구름의 돌을 써가지고 힘을 붙여갖고 저를 선물해 주신 거란 말이죠. 순정이에요, 순정. 따지고만 보면 씨티를 썼다는 걸 빼면은, 예, 씨티를 썼다는 걸 빼면요. 어, 근데 씁쓸하면서도 아, 그래도 준비는 돼 있었구나 라고 하는 그런 반가움? 뭔가 아쉽다. 그 정도로 빠르게 이 게임을 운영자들이 떠나야 할 만한 이유가 있었을까 싶으면 게임을 정말로 버렸구나 라고 감히 생각이 들죠, 사실. 아, 그래서 오늘은 조금 아쉬운 대로 조금 이런 말 저런 말 해봤는데 다음 영상은 다시 육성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패순이 영상을 많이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신데 패순이가 지금 성장이 매우 더뎌서 어, 녹화를 지금 못하고 있는 겁니다. <laughs> 예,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